우리 갠지스강 유역 중심으로 해서요. 전쟁이 많이 발생해요. 전쟁. 전쟁이라든지 또 상공업. 전쟁 많이 발생하고요. 상공업이 발달하게 되면서 성장했어요. 누가 성장했는가? 바로 전쟁하는 사람 누굽니까? 크샤트리아. 그 다음에 상공업은 수드라 아니고요. 바이샤. Buy buy. 사세요 사세요. 바로 바이샤. 이런 계급이 성장하게 돼요. 아니 그러면서 어떤 철학적인 변화도 일어나게 되죠. 크샤트리아, 바이샤 신분이 성장하게 되면서 바로 이런 어떤 엄격한 신분 차별, 뭐 카스트 제도라든지 브라만교를 비판하는 이러한 어떤 철학적인 경향이 등장하게 돼요. 그게 바로 뭡니까? 바로 우파니샤드 철학이죠. 우파니샤드 철학. 브라만교 비판, 이러한 크샤트리아 바이샤의 성장으로 브라만에 대한 비판, 엄격한 신분 차별에 대한 비판이 등장하게 돼요. 구체화됩니다. 그래서 우파니샤드 철학, 우파니샤드 철학, 또 우파니샤드 철학, 범아 일려잖아요. 어떤 범아 일려, 바로 우주와 내가 하나, 어떤 이런 철학적인 경향은 바로 엄격한 신분 차별을 토대로 한 브라만교에 대한 비판으로 이어졌다는 거. 이게 또 불교의 등장, 그 다음 자이나교의 등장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자, 그리하여 동그라미 2번 불교가 등장하게 되죠. 바로 고타마 싯다르타. 고타마 싯다르타에서 핵심은 바로 자비와 평등이라는 거. 자비와 평등, 자비와 평등. 이러한 뭐를 통해서? 윤리적인 실천을 통해서, 윤리적인 실천을 통해서 무엇에 도달할 수 있다? 해탈에 도달할 수 있다.